다 같이 사도신경 신앙고백 드리심으로 구월 십육일 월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칠십 장입니다. 찬송가 오백칠십 장. 오늘의 찬송가입니다. 찬송가 오백칠십 장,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 오백칠십 장 일 절, 이 절 부르고 간주하고 또 삼 절 부르겠습니다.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푸른 풀밭 맑은 시내 물가로 나를 늘 인도하여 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예쁜 새들 노래하는 아침과 노을 비끼는 고운 황혼에 사랑하는 나의 목자 음성이 나를 언제나 불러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못된 짐승 나를 해치 못하고 거친 비바람 상치 못하리. 나의 주님 강한 손을 펼치사 나를 주야로 지켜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 찾겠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입니다. 하나님 말씀 시편 이십삼 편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서 육 절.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서 육 절. 우리 믿음으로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시편 이십삼 편은 또 다윗의 신앙 고백입니다. 정말 우리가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죠. 어, 여러분들은 오늘 진짜 중요한 이 언약을 딱 붙잡고요. 특별히 추석 명절 연휴 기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계속 기도를 많이 담아주시고 어, 가정 가문 캠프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영적으로 싸우셔야 되겠죠. 또 내일은 추석 당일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어, 가정 예배서를 가지고 예배 도전하세요. 또 예배 드리고 또 카톡에 여러분 올려주시고 그러면 어, 또 주의 종들이 또 여러분을 두고 또 기도를 담아드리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명절 기간 동안에 신앙이 흐트러지면 안 됩니다. 적어도 여러분들이 강단 말씀 다시 듣기, 이거 계속 해야 됩니다. 말씀 놓치면 큰일 납니다. 영적으로 느슨해지면 큰일 납니다. 여러분들이 구원의 길 선포하시고요. 가정과 가문에 숨겨져 있는 제자들 찾아내시고. 자, 오늘 시편 이십삼 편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정말 주시는 너무나 진짜 중요한 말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렇죠. 어, 내 인생의 나의 목자가 되시는 우리 하나님은 완벽하게 여러분의 인생 책임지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힘을 얻으시고요. 자, 오늘도 우리는 구원의 길도 선포하기 원합니다. 이 구원의 길은 다 살리는 말씀입니다. 쉽게 심플하게 복음을 전해서 복음을 들을 수 있도록, 어려운 메시지가 아니에요. 쉽게 할 수 있는, 그 여러분들이 준비가 되어야지만이 하나님께서 특히 여러분 가정과 가문에 하나님 예비된 영혼들을 만나게 하시고 복음 전할 수 있도록 문을 열어 나가실 겁니다. 자, 구원의 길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셨습니다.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할 때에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불행하게 살아가다가 죽어서는 지옥에 갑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이 사실을 믿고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면 참 행복을 얻고 영원한 천국에 들어갑니다. 이 시간 저를 따라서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는 기도를 따라하시면 됩니다. 예수님, 지금 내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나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하나님 자녀 삼아 주옵소서. 이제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여러분들이 이 구원의 길, 이 복음을 여러분 가정과 가문 현장에서 선포하세요. 또 어, 혹시 혼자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은 구원의 길 선포하면서 가족들 이름을 넣으세요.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셨습니다. 이 인간이라는 여기 단어 속에 여러분 가족들의 이름을 넣어보세요. 그리고 여러분 선포하세요. 기도하세요. 우리 하나님 정말 역사하십니다. 어, 이 구원의 길이 어, 여러분의 것이 되시길 바랍니다. 어, 자, 이번 주이 주일 강단입니다. 여러분 절대로 연휴 기간이라고 느슨해지면 안 돼요. 강단 말씀을 놓치면 큰일 납니다. 여러분 반드시 잡아야 됩니다. 함께 하리라. 어, 함께 하니라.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 절이죠. 함께 하니라. 여러분 제자는요. 제자는 결국에는 어, 여러분 말씀드렸죠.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갔죠. 그리고 자기를 부인했죠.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끝까지 함께. 여러분 제자는요, 끝까지 함께 하는 겁니다. 배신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함께하는 게 제자란 말이에요. 이게 제자입니다. 어, 오늘 이 방송을 듣는 여러분들 끝까지 함께하는 여러분 제자 정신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 가운데에 제자 가운데 아리스다고, 아리스다고라고 하는 제자가 있었죠. 오늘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 절 오늘 본문입니다. 어, 끝까지 함께했던 아리스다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오늘 본문이 어떤 내용입니까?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 절이 어떤 내용입니까? 로마를 향해서 가는 배를 탔단 말이에요. 그런데 거기는 죄수들이 탔단 말이에요. 이 말은 무슨 말이죠? 아리스다고는 똑같이 바울처럼 죄수가 되어서 끌려가는 겁니다. 아, 거기가 어디라고? 아리스다고가 왜 거기 가 있습니까? 죽으려고요? 죽으러 가는 배잖아요. 그런데도 아리스다고는 자기의 스승 바울을 끝까지 함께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자는 그렇거든요. 여러분 우리 부교역자들, 우리 중직자들, 우리 성도님들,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 어린이들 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속에 제자 정신이 있어야 돼요. 끝까지 함께하는 것입니다. 배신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함께하는 거죠. 아리스다고는 바울이 로마를 향해서 죄수가 되어서 끌려갈 때도 그 배에 같이 탔어요. 끝까지 함께하는 겁니다. 어찌 보면 어, 그곳으로 간다는 것은요, 로마로 간다는 건 같이 죽으러 간다는 얘기잖아요. 이 정도였단 말이에요. 이게 결국에는 딱 보세요. 이 아리스다고는 빌레몬서 일 장 이십사 절에 바울이 말하기를 아리스다고는 나의 동역자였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여러분, 제자는요 진짜 이 길을 걸어가는 겁니다. 끝까지 함께입니다. 이게 제자 정신이 없다 보니까 이런 마인드가 없는 거죠. 우리는 끝까지거든요. 우리 교회는 모든 우리 성도들, 교역자들, 중직자들 전체가 뭡니까? 끝까지입니다. 우리 서울 지교회부터 시작해서 우리 흩어져 있는 모든 성도들, 그렇죠? 끝까지 함께입니다. 우리 교회 새로 들어오신 새 가족들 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끝까지 함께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시대에 아리스다고의 응답을 누리세요. 여러분 이 축복 누리셔야 됩니다. 그러겠죠. 거기가 어디라고 이제 거기 있어. 여기가 어디라고. 바로 거기는 죽으러 가는 배야. 바로 그 배에 아리스다고 탔단 말이에요. 왜요? 제자 마인드를 가지고 가는 것입니다. 어쩌면 죽으러 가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죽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계속 응답을 주시는 겁니다. 가는 곳마다 풍랑을 만났지만 하나님께 풍랑을 잠잠케 하시고 해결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모든 걸 헤쳐나갈 수 있도록 응답을 주셨죠. 자, 두 번째 이 번입니다. 아, 우리는 오늘 시편 이십삼 편을 통해서 우리의 목자, 나의 목자죠. 우리의 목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늘 우리는 부족한 게 많았는데 뭘 부족하다, 뭐가 안 된다 그랬는데요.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어주시니까 부족한 것들이 사라져버린 거예요. 여러분 혹시 지금도 부족합니까? 뭐가 안 되는 게 있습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가 되십니다. 그래서 목자와 양이 있잖아요. 목자와 양. 이게 목자는 우리를 인도하죠. 양은 인도를 받는 거단 말이에요. 그렇죠? 목자는 양과 함께 해줍니다. 양은 그러니까 부족함이 없어지는 거죠. 이 목자는 멀리 본단 말이에요. 멀리 보고 양을 지켜주고 혹시라도 들짐승들이 와서 어, 공격할까 봐 목자는 널리 살피는 거죠. 그렇죠? 어떻게 보면 이 말은 목자는 큰 그림, 큰 계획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양은 이겁니다. 근시안적인 사고를 갖고 있어요. 근시안적인 사고라는 것은 전체를 못 봐요. 눈앞에 있는 단편적인 그 겉에 있는 분들만 보고 거기 사로잡힌단 말이에요. 근시안이라는 것은 결국에는 멀리 못 보고 가까이 있는 그 현실에 늘 잡혀 있는 거예요. 양은 그렇습니다. 양은 멀리 못 봐요.
그래서 오늘 어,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육 절입니다. 우리 인생의 목자 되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는 양이죠. 우리의 인생을 완벽하게 인도하시고 책임지시고 큰 그림을 가지고, 그렇죠? 우리를 인도하신 거죠. 또 멀리 보시고 멀리 보신단 말이에요. 그 우리 목자 되시는 이 하나님께서 어, 진짜 우리의 인생 완벽하게 인도하는 내용이 오늘 시편 이십삼 편에 너무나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어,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어, 이 말씀이고요. 또 이걸 통해서 지어진 찬양들을 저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어, 굉장히 좋아해요. 거기다가 우리의 인생에 선한 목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인생에 참 선한 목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 십이 절. 나는 선한 목자다. 선한 목자다. 우리 예수님은 여러분 인생 책임지십니다. 우리는 양이거든요. 목자는요, 양을 책임집니다. 하지만 삯꾼은, 선한 목자가 안 되는 목자들은, 삯꾼들은 양을 버린대요. 우리 예수님은 선한 목자가 되십니다. 여러분 인생 끝까지 책임지십니다. 여러분 걱정할 게 없었죠. 그럼 어떻게 합니까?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이죠. 어, 그러면 양은 뭘 해야 되죠? 양이 하는 역할이 있습니다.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야 돼요. 어? 막 길거리에서 성경 공부합시다 어, 하면서 이단들이 막 붙는단 말이에요. 그 음성을 듣고 따라가면 안 돼요. 유튜브를 듣고 따라가면 안 돼요. 유튜브에 뭐 좋은 설교가 있고 그거 따라가면 안 돼요. 내 음성을 듣고 따라와야 된대요. 양은요, 주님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는 겁니다. 우리 함께하는 교회의 강단의 말씀을 듣고 따라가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우리 인생의 목자 되시는 주님께서 아버지 손에서 너를 빼앗을 자가 없을 것이다. 이건 완벽하게 우리를 책임지겠다는 말이죠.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오늘 여러분들이 말씀을 다 기억해 보세요. 일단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 답이 다 나왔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러분, 진짜 내 인생의 목자 되시는 우리 여호와 하나님. 이게 되어지면 어, 그러면 우리의 인생은 부족함이 없는 것입니다. 왜냐, 완벽하게 푸른 풀밭으로 누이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죠. 우리의 영혼을 다시 소생시키시죠. 살, 어, 살아나도록 만들죠. 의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내가 어떠한 어, 문제가 온다 할지라도 어, 우리가 해를 받지 않죠. 왜냐, 우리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혹여나 내가 이 양이요, 양이 낭떠러지를 향해서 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나를 안위하시고 나를 지키시고 끌어당겨 주시고.
우리의 진짜로 참 목자 되시는 우리 여호와 하나님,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어, 이런 명절 기간 동안 힘을 얻으시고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을 인도하실 겁니다. 뭐 시댁 가문, 친정 가문에 어떤 가문에 여러, 어떤 현장에 인도할지라도 여호와 하나님은 나의 목자가 되십니다. 여러분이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그러면 미션 하나 드려볼게요. 오늘 시편 이십삼 편, 어, 뭐 이걸 어, 시편 이십삼 편과 관련되어 있는 찬양이죠. 찬양을 우리 교회 카톡방에 올려주세요. 뭐 찬송가도 괜찮습니다. 뭐 씨씨엠 다 복음성가 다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미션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교회 카톡방에 올려주시고 서로 은혜를, 어, 은혜를, 어, 서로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시편 이십삼 편을 가지고 이런 찬양도 있었구나. 어, 우리는 오늘 많은 설교도 정말 중요하지만 이런 찬양들을 통해서도 오늘 더 깊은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여러분 찬양을 좀 올려주세요. 중요한 미션입니다. 한번 찾아보세요. 그래서 오늘 또 찬양을 통해서도 여러분 힘을 얻으시고 명절 기간 동안에 가문 살리는, 가정 살리는 중요한 캠프가 일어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하심이 명절 연휴 기간 동안에 강단 말씀 놓치지 아니하고 또 복음 언약 부여잡고 기도하고 캠프하며 승리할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또 있는 그 현장과 가는 현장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우리 믿음 가지고 기도하고 또 이런 캠프하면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명절 연휴 기간입니다. 우리 귀한 성도들 어느 곳에 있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우리 안전을 지켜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기 원합니다. 어떠한 순간에도 강단 말씀 놓치지 아니하고 강단 말씀 다시 듣게 하며 말씀 속으로 깊게 들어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오늘 구월 십육일 월요일입니다. 하나님 아시지요? 이 소중한 날을 우리에게 주신 것 너무 감사합니다. 영적으로 느슨해지거나 게을러지지 아니하고 더 말씀 속으로, 더 기도 속으로, 더 찬양 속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또 시편 이십삼 편과 관련되어 있는 또 찬양들을 또 듣고 부르면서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은혜 가운데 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주시는 오늘 귀한 소중한 이 날을 통해서 언제 우리는 주님만 바라봅니다. 주님 의지합니다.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주 주신 주일 강단 말씀을 또 우리는 기억하며 또 우리는 기도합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 절 함께 하니라. 하나님 그렇습니다. 제자는 결국에는 자기가 했던 모든 것들을 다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끝까지 함께하는 것이 바로 제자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진짜 이 축복 속에 들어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데살로니가 지역 출신이었던 아리스다고가 정말 복음으로 충격받고 이 복음이 너무 좋아서 끝까지 함께하는 제자가 됐습니다. 바울이 로마행 죄수배를 타고 갈 때에도 바로 그 배에 같이 올라탔던 사람이 아리스다고입니다. 끝까지 함께했고 끝까지 따라갔던 이 제자. 변함없이 정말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복음운동했던 아리스다고, 정말 주의 종 바울을 도와서 끝까지 옆에 있으면서 함께 복음운동했던, 오늘 제목 그대로 함께 하니라, 끝까지 함께했던 이 제자 아리스다고, 훗날에 빌레몬서 일 장 이십사 절을 통해서 아리스다고는 나의 동역자였다라고 바울에게 평가를 들었던 것처럼 하나님, 진짜 우리가 하나님께 칭찬받고 인정받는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시지요? 오늘도 정말 생명의 말씀, 능력의 말씀 주신 거 너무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도 끝까지 함께하고 끝까지 따라가는 그러한 제자가 될 수 있도록 흔들림 없이 변함없이 달려갈 수 있는 그런 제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주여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하나님 붙드시고 책임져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성령이라는 기름 부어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또 시편 이십삼 편을 통해서 소중한 말씀을 듣게 하신 거 너무 감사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내 인생의 목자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연약함 우리의 양을, 아버지 양과 같은 우리의 인생을 돌보시는 우리의 목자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진짜 그렇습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붙들어 주시기에 늘 나와 함께 하시고 곁에 계시기 때문에 정말 늘 우리는 정말 아버지 하나님이여 늘, 늘 하나님께 감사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는 멀리 보지 못하고 근시안적인 사고를 가지고 늘 정말 전체를 보지 못하고 일부분에 속아서 현실에 속아서 낙심하고 힘 빠질 수 있지만 목자는 멀리 보면서 우리를 이끌고 있습니다. 큰 그림을 가지고 큰 계획을 가지고 우리를 이끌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알고 우리가 우리 인생의 목자 되시는 주님을 따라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시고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따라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기 원합니다. 주 하나님 정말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정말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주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시지요? 오늘 주시는 귀한 말씀 우리는 기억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주여 우리를 완벽하게 인도하시고 책임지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정말 이 고백이 오늘 하루 온종일 정말 되어지는 고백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모든 순간순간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나님 정말 이 고백 되어지기 원합니다. 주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인생의 선한 목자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인생의 선한 목자이십니다. 우리는 정말 그분의 음성을 듣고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강단 말씀 따라가기 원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기 원합니다. 이러한 자들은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믿고 오직 주님의 음성을 듣고 따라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시고, 우리 정말 함께하는 교회, 우리 귀한 성도들, 우리 양들이 늘 교회의 강단 말씀 놓치지 아니하고 명절 연휴 기간 동안에도 흔들림 없이 진짜 우리 게을러지지 아니하고 말씀 앞에 우리를 서기 원합니다. 주 하나님 정말 역사해 주시옵소서. 성령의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또 시편 이십삼 편을 가지고 지어진 은혜의 찬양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서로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시편 이십삼 편을 통해서 하나님께 찬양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귀한 성도들 명절 기간 동안에 건강을 지켜주옵시고 오가는 걸음 속에 우리 안전을 지켜주옵시고 책임져 주시옵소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인도하심이 필요합니다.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악한 마귀 정말 틈을 타지 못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걸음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가는 곳마다 캠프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어둠의 권세가 힘을 쓰지 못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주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모든 것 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찬양을 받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역사해 주시.